자, 제가 요 계정에 지금 어, 아, 요번에 내신이 업데이트 되는데요. 참 기대가 됩니다. 지금. 예, 원래 본캐가, 예, 요 캐릭이었습니다. 요 캐릭. 요 캐릭이었는데, 이것도 총사로 하다가, 예, 클체로 넘어가서, 내신이 처음 나왔을 때 클체, 어, 넘어가서 본캐로 계속 키웠는데요. 뭐 장비는 뭐 크게 뭐 기본 장비고, 예, 좋은 건 없고, 키워서, 예, 전설 용도 다섯 개나 배우고, 전설, 예, 썬더 마케인 오버차지까지 배워줬는데, 이게 본캐가 바뀌었습니다. 본캐가, 예, 훨씬 나중에 만든, 어, 요 캐릭. 요것도 이제, 어, 마검사 나왔을 때 클체를 한 건데, 예, 용 스킬을 해서 이 캐릭이 요종 캐릭이었어요. 지난해 캐릭이 요종 캐릭이고, 이거는 이것도 클체로 넘어가서, 예, 용 스킬. 야, 이거는, 예, 본캐로 해줘가지고 요 캐릭도 밀어줬죠. 용 스킬 일곱 개까지 배워주고, 아, 이 캐릭이 본캐가 되는데, 장비는 뭐, 예, 뭐 거의 용급은 없죠. 거의 없고. 이게 사냥을 해보니까 저 캐릭은 전설까지 있는데, 내신, 어, 내신 캐릭이 전설까지 있는데, 요 캐릭은 그래도 에카가 어느 정도 돌아갑니다. 예, 잡고 어느 정도 팔랑크스 덕분인지, 팔랑크스 에이스, 예, 이거 덕분인지 이게 에카가 돌아가고, 이게 만들었을 때 그 내신 캐릭은 오만도 안 들어갔어요. 오만 이제 고층이 안 들어갔어. 그때 오만 고층이 안 들어가가지고, 와, 이게 정말, 어, 실망이 크더라고요. 이 전설 스킬까지 배웠는데, 물론 뭐 계정이 너무 허접해서 좀 안 들어간 것 같긴 한데, 저 마검사 캐릭이, 예, 마검사 캐릭으로 바꿔주고 나서는, 어, 오만 뭐 십 층도 돌아가고 막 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 전설까지 배워준 캐릭이, 예, 본캐에서 이제 부캐가 돼버렸죠. 이 계정에. 예, 요번에 업데이트가 되는데, 글쎄요, 요런 게 좀, 어, 강화가, 하, 공격속도, 예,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. 솔직히 전설 무과금이 전설까지 배워주기는 선다마켓까지 좀 힘들게 배워줬는데, 아, 전혀 뭐 배워줬다고 해가지고, 뭐 물론 이거 해서 좀 세졌겠지. 세지기는 <laughs> 안 배운 것보다는 무조건, 예, 세졌겠지만, 아, 방어구가 좀 내신 캐릭이 너무, 예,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렇다고 공격도 글쎄요, 공격도 마금사에 비하면은 공격도 그렇게 센, 센 것 같지 않아. 데미지도 훨씬, 어, 저, 하면은 마금사보다 좀 별로고. 그러니까 요번에 내신 캐릭이, 어, 케어가 되는데요. 어, 메인으로. 방어, 일단 방어가 일단 좀 좋아져야 되지 않나, 어, 그런 생각 많이 듭니다. 방어가 좀 괜찮아지고, 괜찮아져야 되고, 지금, 지금 투사, 예, 지금 방패를 차고 있는, 지금 가드 차는 투사보다 지금 이 캐릭은 방패를 차잖아요. 어, 투사 캐릭보다도 더 지금 <laughs> 사냥이, 예, 다른 계정이긴 한데, 예, 그 캐릭보다 지금 더 안 좋고, 예. 몸이 너무 약한 대신에 공격이 그래도 좀, 어, 몰빵이 돼서 사냥이 잘 돼야 되는데 좀 그런 것 같지도 않고 지금, 지금 상황은 좀 그렇죠. 예. 캐 되면은 확실히 달라지겠죠. 공격 쪽이나 방어 쪽으로도 좀 많이 달라질 건데, 일단은 공격이 많이 세지던지 <laughs> 방어가, 어, 방어 쪽으로 좀 개선이 돼야지, 어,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방어가 너무 구리네요 지금. 이걸 배워주는데도, 아, 진짜 마검사 전설 스킬까지 배워주는데도 뭐 스킬 빨, 글쎄요, 스킬 빨도 무시 못하는 거니까, 예. 좀 이걸 배워주면 좀 뭐 좋아질지 모르겠지만, 예, 방어 쪽으로 좀 많이 개선이 돼야 되지 않나, 예, 싶습니다. 너무 유리몸입니다. 어, 유리몸. 이번에 기대해보면서 지금 전 캐릭에 내신 캐릭이 있는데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예, 엄청 좋아지겠죠 또. 요번에 총사 캐릭처럼 그렇게 그 정도만 돼도 맞죠. 어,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데. 자, 기대해 보겠습니다. 진짜.